X가 극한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극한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먼저 여기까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다라는 얘기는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쪼개서 쓸 수 있죠. 적분 변수가 t니까 x제곱 앞으로 빼서 쓰고 영부터 x까지 ft dt, 그 다음에 빼기 영부터 x까지 t제곱 ft dt 이렇게 쓸 수 있지. 예, 맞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난 시험법이었는데 이게 극한입니다. x가 이를 향해 가면 분모 어디로 갑니까? 영이죠. 그럼 얘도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무한소분의 무한소꼴의 극한이 되고 극한값이 나오겠지. 그럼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그냥 여기 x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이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영임을 알 수 있죠. 여기까지 돼요? 되는 거 맞지? 이제 잘 봐. 아니, 그 다음에는 뭐 어떡할 건데요? 결국은 우리가 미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무한소분의 무한소꼴인데 분자에 있는 식이 복잡하면 제가 통째로 치환하라고 했죠. 통째로. 이놈을 제가 통째로 결국은 어떤 x에 관한 식이 나올 테니까 이거 전부를 에프엑스라고 쓸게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살펴봤듯이 요 small x 자리에 이를 집어넣은 건 반드시 영이 나와야 됩니다. 분자가. 그러니까 에프이는 영이라는 건 숨어 있는 거예요. 맞죠? 맞죠? 응. 자, 그럼 두 번째 뭐가 나오겠니? 이거 미분계수로 해석하면 결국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large fx 빼기 large 에프이가 돼 있다라고 봐도 되죠. 영이니까. 그럼 이 문제는 결국 이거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맞죠? 이 극한식은. 분자의 복잡한 식을 모두 large 에프엑스로 치환했을 때 여기서 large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의 적분을 말하는 게 아니야. 그냥 어떤 x에 관한 식임을 나타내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난 뭘 해야겠니? 이거 얻어냈으니. 이걸 x로 미분해야겠죠? 미분해볼게. 미분해보시면 얘는 곱미분 써야 되죠. 앞에 거 미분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윗끝 x 아래 끝 상수니까 그냥 에프엑스로 나올 테고, 뒤에 거 미분하면 윗끝 x 아래 끝 상수니까 이거 변수만 다 교체돼서 나올 겁니다. 그죠? 짠, 짠 없어지지. 그리고 제가 large 에프이가 팔인 거 알고 있으니까 이게 팔이란 얘기죠. 그럼 요거 하나 구해냈네. 이게 얼마란 얘기야? 이란 얘기지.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는 이다 라고 구해냈고, 그러면 바로 위의 식에 대입하면 지금 사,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팔이 나와야만 하겠죠. 자, 됐습니까? 이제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영부터 이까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프엑스 디엑스예요. 근데 이것도 또 쪼개 쓸 수 있죠. 분배 법칙. 자, 여기까지 되니? 음. 근데 얘는 지금 정적분이잖아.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나 에프엑스디엑스나 똑같죠? 얘도 영부터 이까지 t제곱 에프티디티나 x제곱 에프엑스디엑스나 똑같지. 그러니까 이놈은 이거란 얘기고, 이 이놈은 이거란 얘기죠. 팔. 자, 그럼 삼, 팔에 이십사 빼기 이, 이, 사니까 사 번 나오지. 사 번 이십. 음, 됐어요?